안녕하세요. 나는 이렇게 라이브를 켜고 싶지 않았는데 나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해요. <laughs> 나 좀 도와줘요. 안녕하세요. 나 진짜 즐겁게 즐겁게 라이브 하려 그랬는데 혹시 있잖아요. 나 너무 창피한데 가방을 잃어버렸어. 가방을 잃어버렸는데 거기에 아이패드도 있고 막 엄청 많거든요. 충전기도 다 있고. 근데 그 아이패드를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위치 추적 그걸 내가 꺼놓은 거야. 그래서 분실 그거 해도 거기에 안? 아니요. 우리 동네 분당에서 잃어버렸거든요. 내가 버스 갈아타려고, 나 너무 창피한데 버스 갈아타려고 그렇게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가방이랑 쇼핑백 막 텀블러 이런 걸 들고 있었어. 그래서 다 내려놓고 하고 있다가 버스 왔다고. 가방이 난 여기 걸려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내가 안 걸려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래서 내가 궁금한 게 위치 추적 그거를 안 켜놨는데 킬 방법이 없겠죠? 그 기기 잠금했어요. 정류장 가봤는데 없어요. 로스트 112? 버스, 네. 버스 8100번 탔는데 제가 버스를 총 3번 갈아타는데 도대체 어느 버스에서부터 안 걸려 있었는지도 기억 안 나요. 아, 나 어떡해. 버스 차고지 싹 가봤는데 없고 일단 없고 제가 봤을 때는 버스에서 제 다음 제가 내린 후에 어떤 분들이 가져갔거나 혹은 그 제가 이렇게 내려놨던 자리에서 그거 본 사람이 가져온 아, 네. 버스 회사 차고지에 가봤어요, 직접. 완전 바보 같죠? 근데 그 아이패드 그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엄마가 사준. 아, 진짜요? 아이폰 나이 찾기를 해봤는데 제가 아이패드가 두 개거든요. 그래서 한 개 큰 거 원래 쓰던 거는 위치 그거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실 신고 두 개를 다 해봤는데 그건 돼 있어서 떠요. 근데 그 아이패드 미니를 샀는데 그거는 찾기를 안 해놔서 안 뜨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계에서만 켜야 그게 위치 추적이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laughs> 알로 잘 보셨나요? <laughs> 나 어떡해. 난 이런 걸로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똑똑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가방 검은색이에요. 어. 어. 지갑만 그 주머니에 넣어놔가지고 신분증은 다행히 저한테 있습니다.
백팩, 아, 옆으로 이렇게 숄더백 마땡킴이라고, 마땡킴 중에 이렇게 어깨 거는 건데 그 검은색 한 요만해요. 이렇게 딱 걸면은 요 정도. 방이 너무 지저. 파출소에 가봤는데 파출소에 없어요. 근데 분실은 오후 10시 20분경에 한 것 같고요. 만약에 그 장소가 확실하다면. 근데 제가 차고지에 가보니까 제가 내린 후에 제가 탄 버스들은 다시 돌아서 안 나간다라고 하더라고요. 버스에 차고지에 가면 계속 그냥 끝. 와, 나 어떡해. 나 어떡해요? 당근마켓? 아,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근데 버스 CCTV는 뭐지? 신고를 해야 볼 수 있는 거가 맞나요? 아, 가방 안에 아이패드랑 차키랑, 차도 안 끌고 나갔는데 차키가 또 거기 있었어요. 차도 안 끌고 나갔는데, 차키랑 그다음 에어팟인데 여기 꼽고 있어가지고 껍데기만 있어요. 그리고 다수의 화장품. 제가 늘 아끼고 좋아하는 것들만 가지고 다녀서 분실물 올려주시면. 아, 근데 내가 궁금했던 게 신고해야 CCTV 볼 수 있... 그 뭐지? 아, 나 궁금했던 거 있었는데 나의 찾기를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나의 찾기 들어가면 연결된 기계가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네모난 거에 검은색 화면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화면이 켜져요. 그러다가 그것도 갑자기 이렇게 돼. 그러면은 그거 누가 이렇게 만진 거예요?
나 그거 아끼는 화장품 많은데. 갤럭시시구나. 전 아이폰. 아이패드는 잠겨 있어요. 그 터치로만 해야 돼가지고. 그리고 내가 또 지문 방지 패드라서 지문이 안 찍히거든요. 외부로 들어가시면 잠금하면 메시지 남길 수 있어요. 그니까 그게 내가 궁금했던 게 그거예요. 잠금 그거 나 저도 그래서 찾아서 들어갔는데 그 영 뭐냐 서비스 안 돼 있음, 위치 서비스 안 돼 있음이라고 돼 있는데 그게 제가 핸드폰이나 아이폰 회사 아이 애플 거기다 전화해서 그 위치 서비스를 그 기계 위치 서비스를 켤 수 있는지 해보신 분 없으신가요? 헉! 분실로 잠금해놓으세요. 아, 분실로 잠글 수 있어. 아, 그거 와이파이예요. 근데 와이파이만 돼서 뭐야 다른 기기에서는 위치 서비스 못 켜도. 아, 그렇구나. 그 방법이 없구나. 어, 콧물. 아, 그 방법이 없구나. 아, 저는 그 방법이 있는데 못 찾는 줄 알았어, 내가. 나 제 기계를 잘 못 만져요. 음, 어, 어, AU 파우치, 아니요? 파우치가, 저는 파우치 이것만 들고 다니는데, 이거를 집에다 두고 갔어요, 오늘. 에어팟 기기 찾기 대 에어팟 위치로 찾아보세요. 그 에어팟이 귓구녕에 꽂는 건 저한테 있거든요? 근데 그, 저기 뭐야. 껍질. 껍질만 그 안에 있는데, 외부로 완전히 잠궈두세요. 아, 해킹! 아, 애플 서비스 센터. 아. 애플 서비스 센터에서 하면은 거기 기계 위치 서비스 안 켜도 찾을 수 있나? 네, 본체만. 이거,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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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나 가방 잃어버렸어.
본체요? 아, 위치가 안 떠요. 내가 가방 잃어버렸어. 분실기기 발견한 사람이 돌려주는데 기기 화면에 아, 프로 1세대예요. 미치겠다. 에어팟 나의 찾기. 에어팟 나의 찾기. 에어팟도 나의 찾기가 돼요? 아이, 아, 아. 애플 문의가 지금도 돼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늦었네. 아, 나 너무 속상해. 나 이렇게 라이브 하고 싶지 않았어. 마땡킴이요. 검은 색깔. 이렇게 걸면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 네네. 네. 내일 낮에. 근데 그거 왜 주소 가냐? 분실로 잠그니까, 네. 로스트 112. 오케이. 로스트 112. 너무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나 진짜 너무 정신 없었나봐요. 아. 오, 아. 분실 모드 들어서 찾기. 분실 모드. 아, 그니까 내가 그 분실 모드가 이 큰 아이패드에 내가 톡 해봤더니 저기는 떠요. 근데 거긴 안 뜨나 봐. 내가 위치 그걸 안 해놔서.
그래, 로스트 112를 한번 해봐야겠다. 나 너무 원망스러워. 아, 너무 원망스럽다. 당연히 잃어버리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가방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나는 가방을 잃어버릴 거라 생각을 살면서 해본 적이 없어요. 내가 너무 안일했던 거야. 저요? 어디서 잃어버렸냐면 미금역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잃어버린 아이패드랑 가지고 다니는 계정이 같아요. 기계만 달라요. 아, 바하야, 나 너무 많은 걸 잃어버렸어. 내 충전기도, 내 언니 립 좋아하는 거 알지? 다 잃어버렸어. 아이클라우드 로그인해서 분실 활성화. 아니요, 버스, 아, 이거 진짜 바보 같은데. 버스에서 내렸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갈아타야 되잖아요? 너무 피곤해서 이제 바닥에 내려놓고, 어? 그냥 그렇게 탔어요. 몇 시쯤이요? 오후 10시 20분에 제가 버스에서 내렸어요. 나는 여기 걸려있는 줄 알았어. 아, 지갑 찾으셨어요? 아, 나 어떡해. 아, 괜찮아요. 저희 집은 이쪽이 아니랍니다. 그저 거쳐가는 곳일 뿐. 감사합니다. 걱정해주셔서. 네. 그래요? 찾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갑은 나한테 있어 봐야. 근데 맞아. 그거 카드 찍고 내린 그 내역 보는 거 뭘로 볼 수 있는지 아세요? 아, 진짜요? 난 선량한 시민들이 나와 같은 버스에 탔을 거라 믿어요. 대한민국에서 찾을 수 있...
에, 이거 집에 액땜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액땜이라고 하기 너무 손실이 크네요. 카드 내역 사용하는 앱. 아, 대중교통 회사 전화. 후불 교통카드 카드 앱. 카드 앱을 깔아요? 우리, 아. 안녕하세요, 후배님. 부끄럽네. 사용해요. 사용해요. 아, 카드. 제발 선량한 시민들. PC, 아, 그래, 내가 거기 PC 나의 찾기 앱 들어갔는데, 그것만 안 돼 있어요. 그 미니, 최근에 산 거. 일주일도 안 됐어요, 산지. 카드 선불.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전거 아니니까 저는. 아, 너무 감사해요. 이거 다 해볼게요. 로스트 112랑. 네. 그래요? 아, 그 위치 그거 진짜 무조건 해놓으세요, 여러분. 아, 아니, 가방 잃어버렸어. 성재야. 차라리 핸드폰을 잃어버리고 싶네요. 네. 가방 잃어버렸어. 다운이 가방 잃어버렸어. 네. 그래요? 차키 화장품 아이패드.
분실 등록은 원래 좀 아, 몰라. 누가 가져갔어. 나 어떡해요. 누가 먼저 찾아? 그래, 진짜? 아, 근데 그 버스 CCTV 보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물어봤는데 그래요? 텀블러도? 아, 근데 이게 전자기기를 되팔 수 있잖아요. 서울시 대중교통 분실물센터. 바로 걸려요? 그거 걸리는 거 어떻게 알아요? 30분 몰랐는데 30분. 아니 근데 아 그래요? 당근. 나 살려줘. 나 진짜 나 살려줘. 내가 아 420번 버스 파란 거 알죠, 여러분? 대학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건 전화를 어디다 해야 되지? 그러니까 패드 잠금이 이 기계 잠금이 아니라 그 애플 센터에 전화해서 그 분실물에서 잠그라는 거죠? 새로 산 아이패드가 목록에 떠요. 아이콘이 떠요. 버스 번호 검색하면 버스 회사 번호. 아, 분실모드 활성화. 아, 그니까 그 분실모드 활성화가 안 돼요. 내가 기계에서 위치 추적 허용 그걸 안 해놔서. 574-0101. 저긴 어디죠? 02 574-0101. 분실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다행이다. 다들 찾으셨다니 다행이네요. 도선여객. 도선여객.
지금 분실물 모드를 같이 켜볼까요? 너무 멋있다. 나의 찾기에 아이패드가 떠요. 420번 받아서요. 아, 그니까 내가 그게 문제야. 제가 봐봐요. 지금 대학로에서부터 버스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타는데 두 번째에서 버리고 내렸는지 세 번째에서 버리고 내렸는지를 모르겠어요. 분명히 기억이 안 나요. 잠깐만. 아, 방이 좀 dirty해서 양해. 자, 이것이 제 원래 쓰던 아이패드입니다. 이렇게 떠요. 분실했다고. 분실했다고 이렇게 떠요. 근데 그거는 두 군데 다 전화를 해봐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가 응? 여기다 했던 차고지는 이미 가서 확인을 했으니 다른데 잠깐만. 지금 아이패드가 두 개잖아요? 그러면 얘를 비밀번호를 눌러서 활성화하면 걔는 안 되죠. 얘만 되는 거지. 아, 왜냐면은 제가 아이패드가 두 개인데 그 기기가 안 뜨길래 제 이름 뭐 하나는 뭐 하나는 뭐 이렇게 떠길래 그 두 개를 다 그 뭐야 저기 분실 신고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보류로 뜨고 미니는 얘는 집에 있었어요. 안전하게. 얘는 내가 위치 서비스를 켜놨어. 그래서 분실이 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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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실했다. 일단 컴퓨터를 켠다. 아이클라우드에 로그인한다. 나의 찾기를 누른다. 나의 기기에서 잃어버린 아이패드. 그럼 이걸 한번 봐봐 보자. 아이패드 아니 아이패드가 아니고 나의 찾기. 나의 <laughs> 요건 나의 찾기가 안 되네요. 아이패드가 꺼져 있어서 보류?
보였어요? 제 번호? 제가 가렸는데. 보였어요? 이렇게 하면 보여요? 아닌데? 어떡해요? 비밀번호 바꿔야지. 해볼게요. 해보고 다시 한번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를 잘 했어요. 네.